네, 반갑습니다. 제 목소리 잘 들리세요? 예, 오늘 6분의 이야기 재밌게 잘 들으셨어요? 네, 저도 굉장히 재밌었고요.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나눠드릴 얘기는 15년 정도 직장 생활하면서 회사 안이나 밖에서 프레젠테이션 굉장히 여러 번 많이 했었는데, 할 때마다 이 프레젠테이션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일종의 커뮤니케이션과도 비슷하구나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커뮤니케이션을 잘하는, 즉 프레젠테이션을 잘하는 7가지 방법을 15분 동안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려고 나왔습니다. 15분입니다. 예, 만약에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 한 2시간 정도면은 프레젠테이션을 잘하는 100가지 방법 알려드릴 수 있는데 오늘은 15분만 하겠습니다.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프레젠테이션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커뮤니케이션하고 굉장히 비슷해요. 자기가 알고 있는 것들을 다른 사람이 잘 알 수 있도록 설득하거나 정보를 나눠주거나 경험을 나눠주는 이런 작업들이 커뮤니케이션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자, 여기서 질문 하나 해볼게요. 연설과 프레젠테이션의 차이를 아시는 분, 나는 연설과 프레젠테이션 차이점을 구별할 수 있다, 안다. 예, 한 명, 두 명, 세 명 정도. 예. 자, 제가 아는 연설과 프레젠테이션의 차이는 이겁니다. 자, 여러분이 잘 아는 연설가죠? 이분 누구죠? 예, 미국의 대통령이죠. 예, 가장 말을 잘한다고 하는 대통령 중에 한 분입니다. 자, 이분이 지금 하고 있는 게 연설일까요? 프레젠테이션일까요? 연설입니다. 대부분의 연설은 슬라이드가 없어요. 오바마가 슬라이드를 띄워놓고 연설하는 거는 저는 거의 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연설은 단상 위에 올라가서 마이크를 앞에 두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번엔 프레젠테이션 이야기인데 여러분이 아는 가장 훌륭한 프레젠테이션을 하는 사람, 예, 지금은 고인이 되신 스티브 잡스죠. 자, 이분은 항상 프레젠테이션을 할 때 뭔가 보여줄 걸 가지고 나와요. 뒤쪽에 슬라이드가 있기도 하고 아이패드나 아이폰, 아이팟 터치 뭐 이런 것들을 들고 나옵니다. 그래서 프레젠테이션이라고 하는 거는 항상 여러분에게 무언가 보여줄 걸 들고 나옵니다. 결국 프레젠테이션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의 이야기뿐만이 아니라 뭔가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을 이용한다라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 말은 무언가 보여줄 게 있다라는 거는 그것을 잘 이용하면은 여러분의 이야기가 조금 더 쉽게 전달되고 이해되는 반면에 그걸 잘못 만들면 오히려 여러분의 이야기에 방해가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죠.
자, 그래서 사랑받는 communicator, 사랑받는 프레젠테이션을 하는 사람이 되려면 이 세 가지는 기본적입니다. 오늘 나와서 말씀하신 6명의 이야기 전부 다 굉장히 흥미롭고 지루하지 않은 이야기였으면서 뭔가 계속 뒤에서 재밌는 것들을 보여줬습니다. 흥미로운 시각 자료들, 그 다음에 이 6분의 이야기들이 전부 목소리도 좋고 발음도 좋고 자세도 굉장히 훌륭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훌륭한 프레젠테이션을 하는 분들은 이 세 가지 요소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자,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드릴 이야기는 우리같이 평범한 사람이 따라할 수 있는 7가지예요. 아무리 훌륭하고 멋진 이야기라도 따라할 수가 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죠? 따라할 수 있는 것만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프레젠테이션이라고 하는 게 결국 이야기를 통해서 자기가 아는 걸 전달하는 건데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말이 너무 많은 걸 싫어합니다. 여기서 말이 많다는 거는 주어진 시간을 넘겼다는 거예요. 세상을 바꾸는 시간 15분은 몇 분 동안 이야기를 하죠? 예, 우리는 15분 정도는 견딜 수 있어요. 그죠? 그런데 여러분은 잘 모르는 비밀이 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세상을 바꾸는 시간 15분에 나와서 15분 이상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은 PD가 나중에 열심히 편집해가지고 15분을 맞춰가지고 인터넷에 올리는 거예요. 몰랐죠? 예. 그런 비밀이 있었고요. 아무튼 모든 프레젠테이션은 정해진 시간이 있어요. 혹시 끝장 프레젠테이션이라는 프로그램 보셨어요? 그런 거 없습니다. 예, 끝장 프레젠테이션 없어요. 모든 프레젠테이션은 정해진 시간이 있고 가능하면 이 정해진 시간을 딱 맞게 맞추는 게 좋아요. 혹시 연습이 조금 부족하면은 오히려 정해진 시간보다 더 짧게 하는 게 담당자 입장에선 고마워요. 자, 그런데 왜 많은 발표자들이 정해진 시간을 넘기는 것일까요? 첫 번째, 조금 잘 나가는 발표자. 너무 바빠서 기존에 쓰던 슬라이드를 그냥 갖고 오는 거예요. 오늘 시간은 15분밖에 없는데 예전에 다른 데서 60분 하던 걸 그냥 들고 와가지고 정신없으니까 빨리 그걸로 하고 나서 뒤는 확확 넘겨가면서 자, 이건 나중에 딴 강의에서 듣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안합니다. 아예 처음부터 15분에 맞춰진 강의였다라면 문제가 없는데 60분짜리 강의 슬라이드를 가져와서 15분만 이야기하고 뒤를 넘겨버리면 우리는 당연히 불안하죠. 자, 두 번째, 욕심. 이건 비교적 경험이 적은 발표자들한테 많이 나타나는데 이것저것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너무 많은 거예요. 주어진 시간이 15분이면 15분 동안 할 수 있는 이야기만 딱 정리를 해서 가지고 나와야 되는데 이 이야기도 하고 싶고 저 이야기도 하고 싶어가지고 너무 많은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금방 시간이 넘어가죠. 아무튼 첫 번째 이유건 두 번째 이유건 가장 중요한 거는 연습하지 않아서예요. 내가 이야기를 해보면 이게 어느 정도 걸릴지 연습을 하지 않으면 절대 그 시간에 맞출 수가 없습니다. 무엇을 하라고요? 예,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프레젠테이션은 뭔가 보여줄 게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자, 사랑하는 사람한테 뭔가 줄 때 작은 걸 주나요? 아니면 크고 멋지고 화려한 거 가치 있는 걸 주나요? 이왕이면은 크고 화려하고 멋지고 좋은 걸 주는 게 맞습니다. 자, 사진을 하나 볼게요. 혹시 여기 가보신 분 계세요? Princess Juliana International Airport라고 하는 공항인데요. 바닷가에 바로 붙어 있어요. 그래서 한 7m 정도만 점프를 하면은 비행기의 바퀴를 만질 수가 있어요. 자, <laughs> 사진이 큰가요? 물론 이렇게 보이긴 한데 충분히 감동적인가요? 그렇진 않죠? 조금 더 큰 사진 볼게요. 자, 이 사진. 화면을 꽉 채우니까 조금 더 감동적이죠? 얼마나 더 감동적일까요? 앞에 사진하고. 수치적으로 얘기하면 9배 감동적입니다. 9배 감동적이에요. 왜 큰 사진을 써야 되는지 아시겠어요? 그냥 여러분의 생각에는 작은 사진과 큰 사진의 차이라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면적을 따져보면 9배 차이예요. 그죠? 9배라는 거 셀 수 있겠죠? 예, 9배 차이입니다. 그래서 크게 보여주셔야 돼요. 세 번째, 기호로 말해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픽토그램이라는 거 들어보셨어요? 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상상을 해보세요. 여러분이 미국으로 여행을 갔어. 온 가족이. 자, 샌프란시스코 공항에 도착해서 렌트카를, 차를 빌려서 렌트해서 온 가족이 타고 101번 도로를 타고 신나게 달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이 렌트한 그 차의 계기판에 빨간불이 들어왔어요. 연료 없음 경고등. 자, 그 순간 이제 여러분은 뭘 해야 돼요? 주유소를 찾아야 되죠. 자, 미국에 있는 주유소나 한국에 있는 주유소나 전 세계 어디를 가든 주유소의 마크, 픽토그램이라고 하는데 주유소의 로고는 비슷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막 운전을 하면서 두리번 두리번 하면서 어떤 로고를 찾고 싶으세요? 기름을 넣는 로고를 찾고 싶겠죠? 바로 이렇게 생긴 거. 자, 이게 눈에 딱 들어오는 순간 여러분은 그 주유소에 가서 기름을 넣겠죠? 자, 다행히 기름을 잘 넣었어요. 자, 너무 경황이 없어가지고 기름 넣는데 급급했는데 기름을 넣고 나니까 배가 고파요. 배가 고프면은 밥을 먹어야겠죠? 그럼 어떤 또 밥과 관련된 기호를 찾을 거예요. 이런 기호를 찾을 겁니다. 이걸 보고 어느 누구도 포크와 나이프를 파는 주방용품 가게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밥을 먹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먹고 나면 뭘 해야 돼요? 옆에 봤더니 이런 기호가 있어.
뭐 하는 곳이죠? 예, 선물 가게입니다. 자, 해외여행을 좀 많이 다녀보신 분은 아는데 지나가다가 좋은 선물 나오잖아요. 바로 사야 돼요. 나중에 가다 보면 또 나오겠지? 이런 거 없습니다. 시간 낭비가 될 수 있어서 좋은 거나 무조건 사는 겁니다. 자, 아무튼 지금 봤던 이 세 가지 기호가 바로 픽토그램이에요. 자, 여러분 같은 분들을 위해서 착한 사람들이 좋은 픽토그램을 모아놨어요. 그래서 여기서 더 좋은 거는 한글로도 검색이 돼요. 주유소, 비행기 치면은 검색이 다 됩니다. 이런 픽토그램을 이용해서 여러분의 슬라이드에 커다란 그림 하나를 기호로 넣으면은 이야기가 좀 더 쉬워질까요? 그렇지 않을까요? 쉬워집니다. 그게 픽토그램의 힘이에요. 대부분의 픽토그램은 단색인데 조금 화려하고 예쁜 것들을 넣고 싶어. 그러면 아이콘을 넣으시면 돼요. 자, 지금 앞에 예쁘게 생긴 PC가 있어요. 일체형 PC. 그거와 비슷한 아이콘이에요. 이 아이콘을 보면 얘와 같다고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다른 제품이라고 생각이 드세요? 같은 거예요. 예. 대부분의 아이콘들은 어떤 정보를 명확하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아이콘은 책이죠. 오른쪽에 있는 아이콘은 파워포인트를 나타냅니다. 이런 식으로 모든 아이콘들은 굉장히 정확하고 객관적인 정보들을 전달해요. 그런데 재미있는 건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아이콘들은 상당히 품질이 좋아요. 그렇죠? 그게 바로 이 마법의 키워드입니다. PNG와 512. 오늘 제가 말하는 7가지를 전부 잊어먹고 가더라도 요거 하나는 기억하세요. PNG와 512. 여러분이 원하는 아이콘을 찾을 때 여러분의 시간과 수고를 많이 절약해 줄 수 있는 마법의 키워드입니다. PNG와 512를 이용해서 검색을 하면은 어떤 그림을 찾건 간에 여러분이 원하는 것보다 더 좋은 그림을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구글 이미지 검색에서 파워포인트 PNG 512로 검색한 결과인데 여러분이 아마 직접 해보시면 깜짝 놀랄 만큼 좋은 아이콘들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객관적인 정보를 전달하는 훌륭한 시각적 보조자료죠. 자, 다섯 번째, 여러분 슬라이드에 그래프 많이 넣죠? 예, 그래프를 왜 많이 넣냐면은 객관적이고 신뢰성 있는 정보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업에서도 그래프를 굉장히 많이 넣어요. 그런데 문제는, 자, 모든 정보를 내가 가지고 있다면은 문제가 없는데 종종 인터넷이나 다른 곳에 있는 정보를 가져다가 그래프를 만들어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전문용어로 퍼온다고 하죠. 퍼와, 주워와, 가져와. 그렇게 가져오기 때문에 실제 여러분이 원하는 그 목적을 달성하기에 품질이 떨어집니다. 예를 들면 이거예요. 요거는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는 한 SNS 서비스에 대한 어떤 통계인데 아시아 지역의 통계예요. 이것만 보고 얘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실 수 있어요?
쉽지 않죠? 그래서 다시 그려봤어요. 자, 이게 뭐냐? 2009년 아시아 지역의 페이스북 사용자의 숫자입니다. 어느 나라가 제일 많죠? 예, 인도네시아가 제일 많아요. 한국은 저 아래쪽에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절대적인 숫자가 아니에요. 인구 대비 사용자의 퍼센트입니다. 자, 사용자는 인도네시아가 제일 많았는데, 자, 홍콩과 싱가포르 보이세요? 인구 대비 사용자의 퍼센트는 거의 30%에 육박해요. 자, 이 그래프를 보고 어떤 결론을 낼 수 있을까요? 정답! 영어를 쓰는 국가에서 페이스북 사용자가 많구나. 자, 그러면 이걸 보고 여러분이 어떤 나라의 페이스북 사용자를 늘리고 싶으면 그 나라 자국어로 서비스하면 돼요. 이 이후로 페이스북은 한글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용자가 많이 늘어났죠? 자, 여섯 번째. 아까 말씀하신 6명의 연사들 모두 마찬가지였는데 관중들, 청중들의 얼굴을 전부 이렇게 한 번씩 봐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커뮤니케이션이기 때문에. 일방적인 정보 전달이 아니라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을 여러분하고 나눠드리고 여러분의 반응을 살피면서 제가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프레젠테이션 할 때는 좀 쳐다봐줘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이야기하면은 힘들어요. 어떤 정보가 계속 들어오면은 쉴 틈 없이 정보가 들어오면 우리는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아주 가끔 중요한 이야기가 나올 때는 1초 정도 멈춰주는 거예요. 자, 언제 멈추지? 새로운 이미지가 나오면 여러분이 볼 시간을 줘야 돼요. 복잡한 표, 그 다음에 뭔가 좀 어려운데 라고 하면은 이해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드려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중요한 곳에서 멈추는 거예요. 소리를 크게 지르는 게 아니라 잠깐 1, 2초만 멈춰도 사람들은 순간적으로 집중을 하게 돼 있습니다. 자, 시간이 거의 다 됐어요. 자, 이 7가지 이야기를 제가 지금 드렸는데 신기하게도 집에 가다 보면 분명 다 까먹을 거예요. 자, 우리의 뇌는 한꺼번에 3가지 이상 기억하지 못해요. 자, 제가 지금부터 1 하면 그 뒤에 있는 걸 읽는 거예요. 같이. 자, 1, 2, 3, 4, 5, 6, 7. 이렇게 하면은 약 15분이 끝납니다. 감사합니다.